제네시스 GV80 트렁크 공간이고요. 이 차는 5인승 모델입니다. 이렇게 폴딩을 좀 시켜봤고요. 실내는 아주 예쁜 우유빛깔이 나는 예쁜 컬러로 되어 있고요. 아래쪽 뭐 수납 공간도 굉장히 활용도가 좋습니다. 예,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죠. 자, 5인승 모델 제네시스 GV80이고요. 2.5 터보 이륜구동 모델입니다. 깨끗합니다. 지금 전국에서 가장 저렴한 모델이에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4270만원, 예, GV80이 4270만원짜리가 있어요. 어디에 있냐? 당근카에 오시면 되고요. 자, 이 차는 2500cc 가솔린, 2020년식 12만 킬로대 주행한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누유 없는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수수료 받지 않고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제네시스 GV80 4270만원. 자, 믿기 힘든 금액이고요. 사고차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당근카로 오시면 바로 구매하실 수